그렇지. 이야, 이거 시작하자마자. 오, 이런다, 이런다. 그렇지. 아, 제가 진짜 바보짓을 했습니다. 오, 그렇지. 이야, 얘는 크다. 제발 찌만 쓰고 바닥만 안 보였으면 좋겠다. 자, 목적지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조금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남들이 좀 안 찾는 곳이요. 도착을 했는데요. 바닥이 보이네요. 바닥이 완전히 깨끗하게 보이네요. 조금만 내려가 보고 결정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사적불입니다. 소재지를 통과하는 냇가에다가 대편성을 했습니다. 뭐 낚시 흔적은 전혀 없고요. 물이 있으니까 뭔가는 살고 있겠죠. 아, 그 뭔가가 좀 붕어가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이야, 이거 시작하자마자. 오, 이런다, 이런다. 그렇지. 이야, 뭔가요 이거? 붕어 아닌가? 오, 붕어다. 둘 다 붕어예요, 둘 다 붕어. 야, 일단 뭐냐 이거? 와, 오, 오, 죽이라 죽이. 와, 야, 월척 대박입니다. 대박입니다. 대박. 시작하자마자 잠깐만요. 자, <laughs> 이런 날이 오는군요. 역시 꾼이 없는 곳을 찾아야 됩니다.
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됐고, 와, 힘 좋다. 아, 월척 안되네. 이십구 점 오가 나오네요. 저 녀석은 더 작으니까 한 이십칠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살림방에 좀 보관하겠습니다. 이런 시간에 나왔으니까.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돼서 두 마리가 연속 나왔습니다. 오늘 최대박 칠 것 같아요. 낚싯대는 삼 위부터 사 팔까지 다섯 대를 편성을 했고요. 수심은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나옵니다. 자, 미끼는 글루텐을 이제 막 했습니다. 얘가 옥수수 글루텐에다가 신마약가루를 섞어서요. 그런데 붕어는 지금 옥무침, 물병, 신마약가루, 자, 예감 새우오븐 글루텐 이 세 개를 섞어서 만든 옥무침이 나왔습니다. 지금 옥수수로 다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글루텐 두 대 들어가 있거든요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이야, 얘는 크다. 이야, 이거 보니까 돌붕어더라고요. 돌붕어들. 야, 감았다. 야, 힘 좋다. 자, 꾼은 모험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뜻밖의 호조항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얘도 턱걸이가 들뚱말뚱할 것 같은데. 자, 아, 얘도 이십구 점 오네. 기다리다 보면은 뭐 나오겠죠. 지금 글루텐을 빼고요. 옥수수만 두 가지 쓰고 있습니다. 수상한 옥수수하고 옥무침. 십 분도 안 돼서 아홉 치 세 마리 잡았습니다. 꾼의 흔적이 전혀 없는 곳인데 저기 윗보만 제가 보고 아이고 바닥 보이는구나 하고 다른 데로 갔으면 어쩔 뻔했습니까? 그냥 한번 내려와 보자. 정말 잘 선택한 것 같아요. 운도 좋고요.
아, 그리고 또 하나, 저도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자리가 굉장히 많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보시는 이 나무들 있지 않습니까? 나무들이 연안에 완전히 끝까지 다 즐비해 있습니다. 이 나무를 베어야만이 낚시를 할 수 있는데 뭐 그래서는 당연히 안 되죠. 그러다 오다 보니까 이곳 한 곳만 이렇게 살짝 뚫려 있더라고요. 아마 이 양수기 때문에 이쪽은 좀 맨들맨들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거의 바닥이 보이다시피 하는구나. 이런 곳에서 내가 지금 낚시를 하고 있네. 이러니까 꾼들이, 조사님들이 낚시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유속도 조금 늘었고 아까보다. 글루텐 개놨으니까 삼 점 육 한 대만 글루텐 써보자. 여덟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여섯 시 반까지는 제가 입질을 받았고요. 뭐 지금 뭐 바닥이 거의 다 보이다시피 하는데 뭐 입질을 하겠습니까? 그냥 앉아 있는 거고요. 뭐 동트기 전 그리고 해질 무렵부터 한 밤 열 시까지가 피크 타임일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 한 번 더 와도 되겠죠. 다음에는 한 저녁 짬낚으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바람 터지기 전까지는 앉아 있어 보겠습니다. 어우, 춥네요. 추워. 편의점에서 아침을 먹고 왔는데요. 쌀쌀해서 그런가 라면이 땡기더라고요. 자, 들어가니까 좀 낫네요. 지금 보시는 사 점 영 칸 살짝 옆으로 가져가길래 제가 급하게 찌자비를 이쪽으로 옮겼거든요. 근데 멈췄습니다. 이런 거는 뭐 입질을 하다가 이물감을 느껴서 그냥 가버린 걸까요? 그렇게 생각해도 될까요? 자, 한 삼십 초만 기다려 보고요. 다시 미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치나 피리류들이 있을만도 한데, 아, 아예가 안 건드네. 그건 좋네. 입질하면 무조건 붕어란 뜻인데. 아홉 시 됐네. 아, 월척만 한 마리 딱 나와주면 대박인데 진짜. 바람도 불고 해도 좋고 살림망은 잘 마르겠네. 살림망 마를 때까지만 하자. 이 녀석들 보내주고 일단은 돌붕어들 색깔도 좋네요. 자, 가라.
너도 가고 가세요. 바닥만 안 보이고 찌만 쓰면 저는 낚시를 합니다 라고 현장에서 뵌 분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말하곤 합니다. 이런 곳에 붕어가 있을까 지나가면서 봤는데 낚시하는 사람을 못 봤다, 어, 끈의 흔적이 전혀 없는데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. 자, 이 말씀 드리고 사짜혹부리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지난번 낚시를 하고요, 제가 바보짓을 해버렸습니다. 어두웠을 때 제가 주차를 한 곳이 앞에 바위가 있었거든요. 저도 몰랐어요. 또 철수를 하고 이제 당연히 기어를 뒤로 놨죠. 차가 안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에이, 엑셀을 확 밟아버렸는데 앞에 바위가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차가 앞에가 아작이 나버렸어요. 지금 수다쟁이 아저씨 후배 소개를 받아가지고 지금 도촌동에 고치러 왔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요, 좀 심각하다는데요. <laughs> 앞에는 멀쩡한데 자, 안쪽이랑 하부가 맛이 가버렸어요 완전히. 전문가님도 낚시꾼이신데, 와, 제 짐에 두 배 반이네요, 두 배 반. 와. 견적은 내일 말씀해 주신다고 합니다. 지금 저걸 다 바꾸게 되면 금액이 꽤 큰데 일단은 뜯어보고 살릴 거 살리고 그리고 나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네요. 제가 보기에도 최소 다섯 가지는 바꿔야 되거든요. 범버, 언더커버 얼마 안 되지만 물받이, 프레임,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. 그런데 이제 이거 다섯 개 다 바꾼다면 바로 견적이 나올 텐데 뜯어보고 살릴 건 최대한 살리신다고 하니까요. 견적은 내일 나온다고 합니다. 무조건 교환해야 된다고 그런 말씀 안 하시니까 좋네요. 그러니까 수다쟁이 아저씨가 소개시켜 줬겠죠. 저희 집에서도 꽤 먼 곳인데요. 낚시하시고 나서 항상 주변 잘 살피십시오. 저같이 바보짓 하지 말고요.